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암호화폐 시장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오늘은 특히 주목받고 있는 트럼프 랠리와 그 여파로 상승세를 이어가는 시바이누 코인을 심층 분석해 볼 건데요. 단순한 밈코인으로 여겨지던 시바이누가 이제는 실제 시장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다는 점, 과연 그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시바이누의 1달러 도전 가능성과 향후 전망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폭풍처럼 불어오는 트럼프 랠리와 그 여파로 엄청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시바이누 코인 정말 어마어마하게 주목받고 있죠. 과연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저희 채널에서 누누이 말씀드렸던 시바이누가 꿈의 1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까요? 오늘 그 가능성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암호화폐 시장 전체 상황부터 살펴보자면 지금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이 2조 7,200억 달러에 달하고 하루 만에 4.3% 이상 상승한 상태인데요. 거래량도 하루 사이에 무려 70% 넘게 폭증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비트코인은 역사상 처음으로 8만 달러를 돌파하며 고공행진 중입니다. 이더리움도 주간 상승률이 30% 이상이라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상향세를 유지 중인데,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여러분, 시바이누가 최근 40% 정도 상승을 했는데 주간 상승률이 무려 60% 정도에 달하고 있거든요. 믿기 어려운 수치죠. 이제는 밈코인에서 벗어나 진짜 시장을 흔드는 강력한 알트코인으로 자리잡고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 시바이누 코인 이번 주만 6000%가 넘는 소각률을 기록하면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번 주 시바이누 코인 소각률이 놀랍게도 6163% 급증했습니다. 시바이누 소각 추적 플랫폼 시바번에 따르면 이 기간 동안 무려 57억 6천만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정말 엄청난 규모의 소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소각이란 쉽게 말해 해당 코인이 더 이상 유통되지 않게 만드는 건데요. 코인을 소각하면 유통량이 줄어들면서 희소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경제학적으로 공급이 줄면 수요가 고정되거나 높아질 경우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원리인데, 코인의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소각률이 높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수요가 계속 증가해야 하고 추가적인 시장 트렌드도 중요한데, 하지만 이 두 가지를 우리 시바이누는 모두 다 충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규모로 코인이 소각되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겠지 하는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시바이누에 주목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일론 머스크의 행보 덕분인데요. 트럼프 내각이 신설할 정부개혁위원회 수장으로 일론 머스크가 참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는데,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바이누의 상승세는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지지 성향과 머스크의 영향력이 더해진다면 시바이누 코인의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은 어디까지일까요? 그리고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의 자회사인 스페이스X에서도 추후에 예정되어 있는 화성탐사 프로젝트의 블록체인 AI 파트너사를 우리 시바이누 개발팀으로 선정한 것도 홀더들의 기대감을 한껏 부풀려 놓았는데요. 공식적인 화성에서의 첫 번째 코인으로 우리 시바이누가 사용되는 날에는 정말 엄청난 상승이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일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만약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 활성화에 대한 구체적인 정책을 내놓고 머스크가 이를 전적으로 지원한다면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진짜 투자 대상으로 완전히 자리 잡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커진다는 거죠. 과거 도지코인이 그랬듯이 처음에는 사람들에게 밈코인에 불과했지만 결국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고 상승하고 있는 시바이누도 지금 같은 분위기와 지지를 받고 있다면 1달러 도전도 더 이상 꿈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만약 1달러에 도달한다면 여러분이 만약 지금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다면 그 결과는 어마어마할 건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트럼프 랠리가 불러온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기대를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트럼프의 정책, 머스크의 지원, 그리고 시장의 변화가 합쳐지면 앞으로 시바이누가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저는 조만간 불장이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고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